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부산에 제가 아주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그 부산 초량초등학교, 부산중학교를 나왔습니다만은 경기고등학교에 가서부터 이제 서울서 쭉 계셨는데, 서울법대를 나오셔가지고 그 법조계 쪽으로 안 가고 이제 행정부 쪽으로 오신 걸로 제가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만, 그 옛날 노무현 대통령 때 기재부 차관을 하셨죠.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 청와대 경제수석을 하셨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관직을 나와서는 그 경총회장도 하시고 요즘 안민포럼 이사장으로 계십니다만, 사실 제가 이제 재경 상임위원을 제가 오래 했는데 그 한 8년 있으면서 참 이 어른이 우리나라 기재부 장관을 한번 하셔야 될 뿐이다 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선배로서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귀한 걸음 이렇게 부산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사실 유튜브 때문에 오신 것이 아니고 새한국의 비전에서 하는 민주시민 교육에 그 강의를 해주시려고 이렇게 먼 길을 오셨습니다. 이제 그 주 전공이 경제이기 때문에 경제에 대해서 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경제 이대로 가도 괜찮겠습니까?
이대로 가면 안 되죠.
저는 상당히 불안해요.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오늘 강의에서 그런 이야기 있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경제 전체에 대한 어떤 축이 이렇게 움직여 버리니까 이렇게 가가지고는 뭐 제대로 될라도 될 수가 없는 것 아닌가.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어떤 우리가 중심축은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그게 진보 정권이냐 보수 정권에 따라서 약간의 그 정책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기존에 있던 것을 어느 존중할 건 존중하고 키울 것은 키우고 또 버릴 건 버려야 되는데, 이걸 그냥 통째로 기조를 바꾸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걱정인데, 제가 쓸데없는 걱정하는 건 아닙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경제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렇게 좌지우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죠.
예. 기본적으로 경제라는 것은 온 국민이 돈을 벌고 쓰고 하는 것을 나중에 집약해서 통계를 내보면 그게 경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그 국민들이 특히 돈을 쓰는 행위를 저는 일종의 경제적 투표 행위로 봅니다. 예, 경제적 투표 행위로 봅니다.
경제 투표.
그래서 국민이 선택한 결과다 하고 경제 현상 내지는 시장에서 일어나는 현상 결과를 저는 정치하시는 분들이 더 존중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은 4년이나 5년에 한 번씩 선거해가지고 국민의 선택을 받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시장에서의 선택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실시간으로, 그야말로 초단위로, 예, 국민의 선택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거를 정치적으로 마음에 든다 안 든다고 해서 그거를 법이나 규제나 주먹으로 이렇게 힘으로 이거를 바꾸려고 해서는 경제 문제는 절대로 해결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의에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전 정부에서 가졌던 여러 가지 경제적인 정책의 문제, 뭐 대표적으로 우리 소위 이제 소득주도 성장, 그리고 이제 뭐 또 작게는 최저임금을 갑자기 올린다든지, 그런 것들이 상당한 이제 기억이 나는 일들인데, 그리고 나라의 부채가 굉장히 늘었잖아요.
예, 예, 예,
제 기억에는 한 400조 이상 늘은 것 같은데 600조가 1000조가 돼버렸는데 불과 5년 동안에.
예, 예,
그러면서도 앞으로 지금 이 정부가 지금 그걸 좀 이제 바로 잡아보려고 애는 쓰고 있습니다만, 워낙 제가 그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 윤석열 정부 동안에도 그게 쉽게 바로 잡아지지 않을 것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되고, 더더구나 지금 국회가 약 60%를 야당이 이제 점하고 있기 때문에 근자에 보면 이건 뭐 제가 봐서는 입법 횡포예요.
예,
그러니까 노란 봉투법이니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막 그냥 밀어붙이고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죠. 사실상 전 국민의 한 35% 정도의 지지를 가지고 지금 60%를 장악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그래 밀어붙이고, 그럼 또 청와대에서는 또 이것을 대통령이 또 거부권 행사를 해버리고, 이게 민주주의 나라가 이래서는 안 되거든요. 대통령도 그래서는 안 되죠. 국회가 그래서 안 되는 거고. 근데 저는 이게 정치를 행사하는 것을 보면 그게 참 우려스러워요. 정말 이러다가 잘 못하면 과거에 그 G7 안에 들어갔다가 지금 몰락했다는 아르헨티나와 같은 그런 일들이 대한민국이라고 안 생기는 법은 없지 않겠느냐.
예,
그러니까 이게 정말 특히 우리 정치하는 그 당이 어느 당이든지 간에 우리 정치인들이 이제 정말 국민을 보고 또 나라의 미래를 보고 판단하고 정책을 입안해주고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걱정인데, 정치에는 별 관심이 없잖아요. 그래도 경제와 <laughs> 결부되니까 어떻게 판단하고 계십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글쎄요, 뭐 이거는 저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국민들은 굉장히 실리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실질적으로 더 잘 살게 이렇게 취직도 잘 되고 물가도 안정되고 집값도 안정되고 뭐 그런 세상을 만들어주는 거를 저는 국민들이 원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특히 저는 요즘 젊은 세대들은 점점 더 뭐 이념과 관계없이 실리적으로 자기한테 어떤 게 더 와닿느냐, 도움이 되느냐, 이런 판단을 한다고 그렇게 해주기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한테 어느 게 도움이 되느냐 하는 걸 판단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나라에서 뭐 이것저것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막 하는 그런 식의 소위 말하자면 선심성 그런 정책들, 그런 것이 그게 자기한테 도움이 되고 원하는 거냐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냥 쉬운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국민들한테 뭐 이것저것 해준다고 특히 뭐 모든 국민한테 똑같이 뭐 돈을 얼마씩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국가 부채를 엄청나게 늘리면 그게 다 당대의 그 대가를 치르게 돼 있거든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국가 부채가 늘어나면 그거는 사실은 인플레로 갚습니다. 이자율이 높아지고 또 물가가 높아져 가지고 그러면 세금이 물가가 올라가면요, 세금은 자동적으로 불어납니다. 물가 상승률만큼 세금은 저절로 불어나거든요. 그 이상으로 불어납니다. 그래서 물가 상승을 일으켜 가지고 사실상 빚의 부담이 가벼워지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결한 경우도 많고 한데, 이 물가 상승과 이자율 상승이라는 것이 도대체 국민들 누구한테 도움이 되느냐? 이건 그야말로 은행 예금 많고 뭐 가진 거 많은 사람들은 뭐 물건값이 올라가고 이자율이 높아지면 좋겠죠. 그런데 아직 축적이 없는 젊은이들한테 가장 해롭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형편이 안 좋은 빚이 있는 국민들한테 모든 부담이 집중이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재정을 남용해 가지고 온 국민들한테 뭔가 막 해주는 것 같지만 그것이 세금으로서 충당하는 게 아니라 빚을 내서 국가 부채를 늘려서 하는 거면은 당연히 시장 금리가 올라가고 그 금리 상승의 부담은 빚 있는 저소득층 국민들이 다 부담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식의 일들이 결코 자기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특히 젊은이들한테 도움이 안 되고 국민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 오히려 그냥 있는 사람한테만 좋고 대부분 국민들은 피해를 보는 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일들을 하겠다고 하는 정치인들에 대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좀 더 제대로 판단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젊은이들의 그 판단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그 젊은이들의 민주시민 의식이 높아져야 될 거예요.
예.
이 경제에 대한 의식도 좀 높아지고. 그러나 제가 그 물론 이제 베네수엘라라는 나라는 우리보다 월등 이제 못하다고 본다면 그 차베스 대통령 있잖아요.
예.
제가 그때 거기도 한번 출장을 갔다 왔는데 가보니까 이건 거기서 나오는 기름으로 생긴 돈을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같이 뭐 어떤 산업을 하면서 그 봉급으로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현찰을 막 나눠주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지금 그런 것을 뭐 선호하는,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이게 수준이 낮으면 부분적으로라도 그런 걸 선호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것도 좀 낭비가 아닌가. 그런 뜻에서 지금 우리 그 박 의장님께서 여러 활동하시면서 많은 칼럼도 쓰시고 오늘 제게도 이렇게 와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그런 걸 좀 더 많이 깨닫도록 해서 절대 이 포퓰리즘이 나라를 망치는 건데 전 세계적인 정치 경향이 제가 정치인으로 볼 때는 포퓰리즘으로 가고 있거든, 전 세계적으로. 근데 우리는 요즘은 좀 더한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 저도 같이 이제 희망을 가지는 것은 이제 소위 그 MZ노조 있잖아요.
예, 예.
그 지금 저는 기업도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노동의 유연성 문제가 굉장히 저는 심각하다고 보거든요. 이것을 그냥 두고 호봉제라는 제도가 그대로 이걸 바꾸기가 기업으로서 쉽지가 않거든요. 그 종류에 따라서는. 그 이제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이게 번이 죽어가는 걸 알면서도 어떻게 속수무책으로 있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저는 그걸 걱정했는데 요즘 젊은이들이 그 MZ 노조를 만들어서 민노총이나 한노총이나 그런 어떤 강경한 어떤, 특히 이제 민노총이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탈퇴를 하고, 그런 걸 볼 때, 아, 이분들은 이제 이념을 떠나서 좀 더 실리적이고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하는 거구나.
예. 예.
그런 생각을 가져서 젊은이들이 좀 기대가 좀 됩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 젊은 사람들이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호봉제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호봉제라는 거는 젊었을 때는 사실은 자기가 고생하는 거에 비해서 일하는 거에 비해서 적게 받고 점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 젊었을 때 일은 더 많이 하고 적게 받는 대신에 늙어서 일을 적게 하고 더 많이 받는 그런 이상한 회사에 대한 기여도는 떨어지는 활력이 떨어지는 나중에 더 주는 그런 시스템인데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걸 목숨 걸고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완전 거꾸로죠. 그러게요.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새로 취직하는 젊은이들한테 지금 너 선배들한테 주어지는 이 호봉제 임금 이 체계대로 하는 게 좋겠냐? 지금 더 받고 그게 그냥 네가 하는 일이 달라지지 않고, 예? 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이렇게 하는 일이 더 책임이 무거운 일을 맡아서 더 힘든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게 아니고 하는 일이 같다면 월급이 물가 상승을 제외한 월급 물가 상승은 뭐 그때그때 반영해 주겠지만 월급이 지금이나 나중이나 똑같은데 지금 더 받고 나중에 그러면 덜 받는 게 된다. 예? 어느 걸 원하느냐 하면 어느 걸 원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당연히 지금 더 받는 걸 원한다고요. 왜냐하면 나중에 받는 돈보다 지금 받는 게 더 중요하고, 그다음에 젊은 이들은요, 내가 이 회사에 내가 마르고 닳도록, 예?
합리적이죠. 그렇죠. 이제 그 개념이 없어진 거예요.
마르고 닳도록 내가 이 회사에 있을 것이라는 보장도 없고 그렇게 할 생각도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죠.
하시라도 더 좋은 찬스가 있으면 옮겨갈 생각이라면 지금 적게 받고 나중에 더 받는 걸 전제로 지금 적게 받는 이 호봉제라는 시스템을 좋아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요.
잘못된. 그렇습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은 항상 아, 내가 열심히 일해서 높은 성과를 올려서 높은 성과급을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아직은 의욕이 가득한 세대가 젊은 세대들이기 때문에 저는 본인들한테 선택권만 준다면, 그러니까 입사시킬 때 자, 지금 이 선배들이 적용받고 있는 이거를 그대로 니도 적용받을래? 아니면은 지금 훨씬 더 받고, 개개인에게 선택의 여지만 선택만 할 수 있게 해준다면 저는 당연히 젊은 사람들은
아, 개개인에게 별도로 그게 하는 게 지금 실제 그렇게 하는 기업이 많이 있습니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 호봉제를 통째로 다 그렇게 바꾸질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한 회사는 하나의 취업 규칙을 가지고 모든 사람한테 적용해야 된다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든지 룰이 하나밖에 없는, 예?
그러게요. 그렇죠. 잘못된 거죠.
나라 단위로 뭐 하나밖에 없고 회사 단위로 하나밖에 없는 이 사고방식이 경직성의 원천이라고, 저는 획일성이 경직성의 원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옳으신 말씀.
그래서 다양성이 유연성의 싹인 것처럼 새로 취직하는 젊은이들한테 그런 제안을 해보는 것이 저는 제안을 하면 의욕에 차 있는 꿈에 가득 찬 젊은이들은 당연히 지금 더 달라, 나중에 더 주는 그거 나 필요 없다 라고 선택을 할 걸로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한 회사에 이제 말하자면 봉급 체계가 두 개가 생기고 취업 규칙이 두 개가 생기고 저는 두 개가 아니라 세 개 생기면 어떠냐. 노조하고 협의해 가지고 오케이, 당신네들이 지키고자 하는 그거 그대로 손 안 댈 텐데 이 젊은 새로 취직하는 이 젊은이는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그것도 너가 못 해줄 이유가 뭐냐 해서 다양성의 싹을 틔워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그 민노총의 트렌드를 보면 그걸 아마 accept 안 하려고 하죠. 제가 볼 때는 좀 시간이
그 민노총이 accept 안 해도 좋지요. 그러면 MZ 세대 노조가 있는 데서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 세상을 싹 다 바꾸려고 하는 생각도 버려야 됩니다.
그렇게 가는 거죠. 그래.
그러니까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이해관계가 다르고 입장이 다르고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오케이, 이것을 원하는 사람만이라도 이걸 하게 해주자 하는 식으로 해서 변화의 싹을 틔워나가는 것이 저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옳으신 말씀. 그리고 이번에 MZ노조를 보면서 이제 이념을 탈피하는 그런 세대가 이제 나타나기 때문에 희망이 있다.
예.
그런 점에서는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시간은 많이 흘렀습니다만 정리를 좀 해야 되겠는데, 나라가 지금 이제 경제뿐만 아니고 제가 보면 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의료, 뭐, 이 법, 사법까지 뭐 총체적으로 제가 봐서는 지금 굉장히 난맥상이고 어려움이 처해 있는 것 같은데, 이걸 다 지금 얘기하기는 뭐 어려우니까 어떻습니까?
예.
경제 측면에 봤을 때에 그래도 희망이 방금 우리 젊은 세대 이야기에서 희망이 좀 저는 좀 있다고 보는데, 그런 점에서는 전문가로서 보셨을 때 뭘 좀 고치면 이게 희망이 확실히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게 혹시 있을 수 있을까요?
그건 너무, 너무, 예, 너무 뭐, 폭넓은 질문이, 그래서 저는 그 질문 자체가 굉장히 너무 브로드한 질문이어서 답도 굉장히 브로드하게 말씀을 드리면, 한꺼번에 다 바꾸려 하지 말고, 예?
그렇죠.
예, 원하는 사람들만이라도 바꿀 수 있게 하는 식으로 변화를 일으켜 나가는 거. 그 다음에 왜 전국에 똑같은 잣대를 가지고 적용을 하느냐.
그건 정말 문제.
중앙에서 하나의 잣대로 모든 전국에 똑같은 규칙으로 강요해야 될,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늘이 무너질 엄청난 무슨 이유가 있지 않으면 될 수 있으면 작은 단위로 지자체들한테 선택의 그 권한을 넘겨주는 그것이 현실적으로 변화를 일으켜나. 왜냐하면 나라 단위로 하나의 결정을 하는 것은요, 작은 문제를 모아서 큰 문제를 만드는 것이고 전체가 찬성한다는 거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있을 수 없죠.
항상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고 반대하는 사람이 뭐, 예, 그런데
그럼요. 최저임금 같은 게 대표적이죠. 네.
지방 단위로 의사결정을 하게 하는 것은 큰 문제를 쪼개서 작은 문제로 만드는 방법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각자 다른 선택을 하게 함으로 해서 어느 쪽이 나중에 보니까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느냐를 비교해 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그래서 결정의 용이함도 그렇고 또 다양한 실험을 해볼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좋죠.
어느 쪽이 더 좋은 건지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예를 들어서 뭐 중국의 개혁 개방이라는 것도 결국은 아주 향 단위의 마을 단위에서 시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알겠습니다.
예, 하나의 그 대책을 가지고 온 국민한테 갖다 들이밀고, 예.
그거는 정말 그건 옛날식이죠.
그래서 저는 뭐 하여튼 자치를 대폭 그 교육개혁 같은 거요. 교육개혁 같은 거 나라가 하나로 하려고 하면 진짜 어려워집니다. 학교 단위로 너가 마음대로 해봐라 하면은 실제로 다른 나라 가보면 말이죠. 뭐 굉장히 여러 가지 이 교육 방식을 채택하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딸이 샌프란시스코 밑에 있는 팔로알토 거기 있는 살고 있는데, 어떤 초등학교는 숙제도 없고 시험도 없는 초등학교가 있고, 꼭 우리나라처럼 그냥 입시 공부처럼 막 세게 공부시키는 학교도 있고, 한데 저희 딸은 시험도 없고, 예, 숙제도 없는 학교에 애를 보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선택이 가능한 세상이 낫지. 예, 누군가 중앙에서 하나 결정해가지고 우리나라는 요런 교육밖에 없다, 모든 학교는 다 요렇게 해라, 그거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그 윤석열 정부 보니까 이제 이주호 장관을 통해서도 뭐 그런 그 정책을 지금 펼치고 있는 것 같던데, 또 지방자치에 좀 많은 권한을 넘기겠다 그러고, 그런 거는 좋은 방향으로 그래 보여지는 거죠.
예. 저는 현실적으로 방안이 그러고요. 그거는 여당이 됐든 야당이 됐든 어느 쪽이 여당이 되고 어느 쪽이 야당이 되든 사실 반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자, 오늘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오늘 대담은 이 정도로 하고요. 또 다음에 기회가 있어서 부산에 오시면 다음에 또 말씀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피곤하신데, 예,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